이순신 장군의 명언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의 첫 번째 유명한 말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평범한 군인과 선원이 자신의 의무를 고상하게 수행할 때 전투는 절정에 이릅니다. 입니다. 이것은 모두가 승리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두 번째 유명한 명언은 진정한 장군은 군주의 신뢰와 인민의 사랑으로 군대를 이끌어야 한다입니다. 이는 리더에 대한 신뢰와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의 세 번째 유명한 말은 리더는 침착하고 확고해야 한다입니다. 이것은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냉정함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의 네 번째 명언은 전쟁은 끝난 것이 아니라 전투의 첫 번째 단계만 끝났다는 것이다. 이는 인내를 장려하고 항상 해야 할 일이 더 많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다섯 번째 명언은 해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승리이며 변명의 여지가 없다. 승리하지 못하면 모든 희생은 무의미하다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에게 전투의 목표는 승리이며 변명은 결과를 바꾸지 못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